그 몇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 징계 항소심 어, 변론 준비기일이 열렸어요. 무려 반년 만에 열렸는데요. 저에 대한 재수사가 징계가 정당하다는 그 판결을 되돌리지 못합니다. 저를 이렇게 불러 조사하고 휴대폰을 가져가고 친정집을 압수수색한다고 해서 그 진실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감찰은 적법했고 징계는 정당했습니다. 감찰 과정의 위법성에 대해서 윤 전 총장 측에서 지속적으로 주장했는데 법원에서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검찰이 그 총장 출신의 대통령, 그 중대 비위를 저지른 총장 출신의 대통령보다도 검찰의 신뢰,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고 수사로 보복하지 않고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 것이 검찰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총장 출신 대통령에 대해서 검찰 내에서 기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친윤 검사들일 텐데요. 친윤 친여 검사들이 잠깐이나마 영전하고 좋은 자리에 가 있겠지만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 공정성에 대한 비판은 고스란히 검찰 전체의 피해를 되돌릴 것입니다. 검찰의 불행한 역사가 이렇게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한동훈 검사장에게 받은 휴대폰 그 내용들을
그만 갈까요?
그
아예 사실관계 자체를 인정을 안 하시는 건가요?
증거인멸 혐의도 있는데 그것도 인정을 안 하시는.